네, 안녕하세요. 다이렉트 중고차 권재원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기아에서 나온 K3 차량입니다. 국내 현대기아 준중형 중에 제일 유명한 차량이죠. K3 그리고 아반떼. 지금 오늘 연비 좋은 차량으로 한번 가져 나와봤고요. 가솔린 모델이고요. 더 상세한 모델명은요, 더뉴 K3 1.6 GDI 디럭스 모델입니다. GDI 디럭스 모델, 신차가 1,500만원 넘는 차량인데요. 지금 판매하고 있는 금액 900만원대 나와 있습니다. 연식은 지금 한 3년 정도 지났어요. 근데 가격대에 메리트는 있죠, 여러분. 네, 그래서 오늘 차량 가져 나와 봤고요. 흰색 차량이라 인기 색상이라 금방 나갈 것 같습니다. 우선 네, 이 차량의 특이점은요, 그 렌트 이력이 있어요. 렌트 이력이 있는 부분, 그 외에는 사고 이력 전혀 없고요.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침수, 화재 이런 부분 전혀 없는 차량이라 여러분 만약에 출퇴근용으로 알아보신다면은 이 차량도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 외관 상태 한번 저랑 둘러보실 건데요. 천장이나 본넷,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 범퍼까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일부 붓펜으로 이렇게 색칠한 흔적은 보이네요. 하지만 그 외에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요. 라이트도 뭐 깨짐이나 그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라인 봐드릴 건데요. 자, 타이어 tread는 거의 뭐 90% 이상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거의 새 타이어가 끼어 있는 것 같은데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일부 긁힌 흔적은 있지만 거의 신차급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 도어 외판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도어 안쪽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디럭스 등급이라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도어 트림 쪽에는 이제 전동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어이구. 그리고 수동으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기능들. 그러니까 전동 시트는 아니에요. 수동 시트로 되어 있고요. 그 외 측면에는 딱히 뭐 차체 흔들림 방지 이런 기능만 들어가 있지 딱히 뭐 보실 만한 옵션은 없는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운전석 뒷도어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요. 뒷 타이어의 tread는 한 8, 90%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는 전혀 교체할 필요가 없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트렁크 쪽 보여드릴 건데요. 트렁크가 이게 약간 진주 펄인가 봐요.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그대로 다 보이는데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미등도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디럭스 등급이라 내비게이션이 없네요. 후방 카메라가 없는 상태고요. 그리고 뒷범퍼 쪽에 후방 감지기 기능이 있어서 주차하실 때는 후방 감지기 기능으로 주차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예, 준중형 차량이라 전반적으로 지금 상품용으로 하면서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고, 약간 바닥 쪽에 이렇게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짐을 많이 실었었는지 털 쪽이 약간 가디건에 울이 울어 있는 가디건이 실밥이 좀 나와 있는 그런 느낌으로 좀 되어 있지만 내부에 뭐 냄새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 깨끗한 상품용으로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는 이제 차량 용품들, 기타 차량 용품들, 삼각대나 이런 부분들 들어가 있고요. 관리는 잘한 차량인 것 같네요. 네, 그리고 보조석 라인 보여드릴 건데요. 보조석 뒷 휀다 쪽, 그리고 뒷 휠 쪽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요. 그리고 보조석 도어, 뒷도어, 아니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 리피터 기능 들어가 있고요. 앞 휀다까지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외관 상태 한번 보셨는데요. 내부에 가서 시트 상태는 어떤지, 그리고 옵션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운전석에 탔습니다. 2017년식이라 가죽 상태 굉장히 양호한 상태고요. 이렇게 이거 뭐였지? 갑자기 대시보드죠. <laughs> 용어가 한 번씩 생각이 안 나는데요. <laughs> 대시보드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것도 렌트 이력이 있는 터라 내비게이션 따로 심지는 않고 여기다가 거치했던 흔적은 앞유리 쪽에 좀 남아 있네요. 그리고 천장이나 이런 부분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고요. 이 차량 디럭스 등급이라 낮은 등급이지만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후방 감지기 있어서 뭐 출퇴근 용도로에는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없고 하이패스나 버튼 시동이 없는 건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네요. 자, 제가 지금 시동 걸어서 엔진 상태는 어떤지 한번 판정해 볼게요. 가솔린 차량이라 굉장히 조용하고 시동 자체도 굉장히 깔끔하게 걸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키로수는 84,097km 현재 탄 차량이고요. 네, 그 외에 옵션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 핸즈프리, 볼륨 조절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 풀 오토 에어컨은 없네요. 이 차량은 그냥 수동 에어컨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흡연 차량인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깨끗한 냄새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에 라디오와 CD 플레이어 들어가 있고, 플라스틱이 깨졌다거나 뭐 사용감이 많이 지저분하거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잘 탄 차량인 것 같고요. 연식에 비해 키로수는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 출퇴근 거리가 짧으신 분들이 이런 차량 구매하시면 나중에 대파실 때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으니까 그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후방 2채널짜리 블랙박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블랙박스는 따로 구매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관리 잘 돼 있고 깔끔한 차량인 것 같네요. 옵션은 조금 떨어지지만 전반적으로 이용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내부 상태 한번 보셨고요. 엔진룸 가서 엔진룸은 어떤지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네, 엔진룸 왔습니다. 지금 상품용으로 등록이 돼 있는 차량이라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세척이 한번 들어가 있고요. GDI 엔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1.6 가솔린 엔진이죠. 엔진 들어가 있어서 여기 가운데 좀 들어가 있고, 엔진룸 넓이에 비해 엔진이 조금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부품들이 공간이 이렇게 좀 넓게 포진이 되어 있네요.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엔진 오일은 어느 정도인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엔진 오일은 아직 노란빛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당장 교환은 필요 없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각수 부분은 max 게이지까지 차 있는 상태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녹색으로 완전 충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더뉴 K3 가솔린 모델로 한번 보셨는데요. 디럭스 등급이라 옵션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죠. 1,500만 원대가 넘는 차량을 900만 원대 구매를 하실 수 있다는 거는 3년밖에 안 지났어요. 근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차량 평가하기로는 A- 정도? A-인 이유는 옵션이 너무 좀 떨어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옵션이 그닥 필요 없으신 분들은 한번 눈여겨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쪽에 댓글이나 아니면 상단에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다이렉트 중고차 권재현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